마리아나는 그 평범한 가정주부였습니다. 마리아나는 그 항상 근면하고 그 성실하게 살았지만은 왜 그런지 그녀에게는 돈운이 그 항상 약했습니다. 마리아나는 그 작은 재산을 굴리면서 그 경제적으로 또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그녀에게 그 항상 돈복이 그 약했기 때문에 그 기회는 그 좀처럼 그녀에게 찾아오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 마리아나는 오래된 그 작은 그 손거울을 하나를 그 발견을 하게 됩니다. 그 작은 그 손 거울은 그녀의 그 어머니가 물려준 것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그 먼지가 쌓여서 빛을 잃고 있었습니다. 어머니는 그 손 거울을 매우 그 소중히 여겼습니다. 거울이 그 집안의 행운과 그 번영을 가져다주는 그런 도구라고 또 자주 마리아나에게 이야기하곤 했습니다. 그때 그 마리아나는 그 말을 그 떠올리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오래된 거울을 새롭게 그 관리하기로 결심을 합니다. 그녀는 그 작은 그릇에 그 식초와 물을 섞어서 거울을 닦기 시작을 했습니다. 식초는 그 풍수에서 그 정화와 긍정적인 그 기운을 불러오는 그런 재료입니다. 그녀는 그 이 과정을 통해서 집안에 있는 그 모든 부정적인 그런 에너지를 제거하고 싶었던 것이죠. 마리아나는 그 거울이 그 다시 빛을 되찾을 때까지 정성스럽게 이 손거울을 닦았습니다. 오래된 그 먼지 또 얼룩이 그 사라지면서 거울은 마치 새 것처럼 반짝이기 시작을 했습니다. 마리아나는 이 거울을 집안의 그 동쪽 창가에 그 두게 됩니다. 햇볕이 들어오는 그 시간에 자연광이 또 거울에 그 반사되어서 집안 전체를 또 비추기 시작했습니다. 마리아나가 이렇게 그 손 거울을 관리한 후로 마리아나의 그 삶에는 놀라운 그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. 첫 번째 변화는 그 작은 일에서 그 시작이 됩니다. 남편이 다니던 그 회사에서 예고 없이 그 남편이 승진을 하게 됩니다. 남편의 그 승진은 수입의 그 증가를 의미합니다. 마리아나는 이것을 그 행운의 그 시작이 되는 그 신호라고 믿기 시작을 했습니다. 두 번째 변화는 또 마리아나 자신에게 일어났습니다. 마리아나는 그 오랫동안 그 가게를 하고 싶었는데요. 그녀는 그 작은 돈으로 옷가게를 그 문을 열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작은 그 옷가게가 지역 사람들의 그 입소문을 타고 또 빠르게 성장을 하는 것입니다. 그녀에게 그 재물운이 열린 그 순간이었습니다. 마리아나는 그 경제적으로 큰 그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. 세 번째 변화는 또 그녀의 가족에게 찾아옵니다. 아이들은 그 갑자기 건강과 그 행운을 받아들였고 아이들 그 모두 학교에서 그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 시작을 했습니다. 마리아나는 이를 두고 거울이 그 집안의 기운을 그 정화를 하고 또 보호하고 있다고 굳게 그 믿게 되었습니다. 비록 그 마리아나가 이용한 그 손거울은 그 크기는 비록 작았지만은 그 속에는 그 강력한 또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. 풍수에서는 그 작은 물건이 큰 그 에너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그런 그 믿음이 있습니다. 오래된 거울을 이렇게 새롭게 그 식초로 닦아주는 이런 풍수 의식은 바로 그 공간에서 재생의 힘을 그 끌어들이는 것을 암시합니다. 이런 상황은 또 풍수에서 그 새로운 기회를 또 우리가 불러들이는 아주 좋은 그 풍수 여건으로 간주를 합니다.
거울이 그 밝고 깨끗할 때 그때 그 재물과 행운이 집안으로 또 크게 그 유입될 수 있도록 그런 그 풍수적인 또 작용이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휴일에 또 우리도 그 마리아나가 그 한 것처럼 이런 그 풍수 세정의식을 꼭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때 그 집으로 들어오는 그 행운은 또 크게 또 커질 테니까요.